맥주 먹고 싶어? 소주 먹고 싶어?
맥주. 당연히 맥주.
맥주는 이제 튀김류거든?
우리도 우리 먹을 거 시키자.
그럼 이제 똥집 튀김이라든지 감자튀김이라든지 닭꼬치 튀김이라든지 새우볼이 있고
안 처먹는다며.
난 맥주 마실 거야.
이렇게 치밥이 있는데 이거 괜찮더라. 이거 해서 이거 김치볶음밥 해서 먹으면 이거 되게 맛있었고.
일단 시키라니까?
네가 씨발.
아니 내가 모르잖아.
야, 상훈이 불러와.
그러니까 경험을 해보라고.
야, 상훈아.
아니 네가 일단 뭐 이거랑
많은 거 많은 거 양 많은 거 없냐? 양 많은 거.
아 이거 괜찮더라.
싸고 양 많은 걸
아 이거 괜찮더라고.
싸고 양 많은 거.
원래 여기가 다 그냥 양이 십 해자야. 그래서 상훈이가 어차피 좀 많이 해줘.
이거 먹자.
확실해?
어.
치밥.
자신 있어?
그래 그래. 이거 하고 이거 김치볶음밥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게 맛있더라. 그리고 정 만약에 배고프다 하면 이거 이거 먹으면 돼. 어디 갔지?
양 존나 많은 거 시켜 먹으면 안 돼. 존나 많은 거.
이거 먹어요. 참치주먹밥 양 많고 배불러.
확실해?
니는 그쪽에서 시켜. 영근이랑 준이랑 얘기하면서.
확실해?
준이 어디 간 거야?
준이 뭐 담배 피러 가지 않았을까?
들어갔으면 영근이랑 같이 갈게. 지쳐 내가.
그러면은 이거랑 내가 오늘 밥을 하나도 안 먹었거든?
그럼 이거 밥이랑 같이 먹어. 이거 김치볶음밥 나와.
어, 이거 이거 하나 시키자.
우리는 이걸로 하나 시키고. 형 이쪽에 이쪽에만 그 요거 치밥에 김치볶음밥으로 해서 주시고 생맥 오백 하나랑 그 병맥주는 뭐 있어요?
우리 기념 와야 돼.
카스테라, 칭따오.
생맥 두 개 주세요. 아 이거 가지고
치밥 순살로 줄까 빼는 걸로 줄까?
순살.
소주 마실 거야, 맥주 마실 거야? 지웅아, 지웅아, 너 저쪽
또 먹을 건데?
네 옆에다.
찌개는 소주를 마셔야 되긴 해.
그럼 소주에
감사합니다.
아, 시켜. 일단 어떻게 할, 뭐 먹을 건데?
고민하고 있잖아 지금 그래서. 민정신이야. 자기 건 자기가 가져가자 씨. 안 찍어. 더러워서 못 먹는다 씨. 걸린다 코로나.
니가 가져가 개야 이거.
가져왔잖아. 야, 코로나 걸려 씨.
야, 이거 니가 처가지고 니가 가져가라고 씨발. 아, 뭐 먹을 거냐 그러니까 안주를 그러니까.
이거 먹어. 아, 뭐 먹, 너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니 씨발 선택장애야? 하나로 골라 그냥 니가.
왜 나한테 야 내 새끼 개.
아니 아니 얘는 다 양보할 마음으로 너한테 물어본 거잖아. 너 상관없어?
아, 나 상관없어. 나, 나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럼 네가 정해 빨로마.
기다려, 이 씨발 새끼가.
아 나한테 씨 그래 니들끼리 정해 개야.
니가 껴가지고 씨발이야, 왜 그니까.
야 알아서
사이렌이야?
아, 술 어떻게 먹을 건데? 그냥 소주 시킨다?
어, 소주해.
너는?
소주해 그냥. 아, 나 소주 한 번도 안 먹었어 근데.
참이슬 먹어?
뭐 먹긴 했는데.
처음처럼이 나을 텐데.
진로 시킬 거야?
그래 진로다.
저희 이거 아빠찌개랑 실로 한 병이랑 잔 세 개만 주세요.
내 생일 땐 뭐하지?
안 나와야지.
페북, 페북에 이제 일, 이 지구죠. 김정은 찾아라 러닝맨.
<laughs>
아, 산속에 숨어있고 만나, 만나면 막 해도 돼.
이 새끼 하수구 하수구에 숨어 이 새끼.
<laughs> 생일방전.
이 새끼 산속에서 갑자기 막대기 들고 튀어 갑자기 이 새끼.
아니, 이 새끼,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예.
누가 찾아주겠지 기쁜 마음으로 <laughs> 숨어 있었는데 그 누구도 찾지 않아.
어.
된장찌개, 된장찌개.
밥이 왜 있어 씨발.
된장. 된장찌개 안 좋은 추억이 많아.
뭐지? <laughs> 뭐지 왜 온몸에 오한이. 뭐야? 쫄려서 첫잔 지웅이 준 거야?
아니? 진로는 첫장 그런 거 없어.
우린 먹고 상훈이 퇴근하기 전에 가자.
상훈이 퇴근 언젠데?
그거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
상훈이 퇴근하기 직전에 상훈아 생일 축하한다고 가져왔대.
뭐지?
생일 선물은 이거다. 너 맞기 싫어했잖아. 지랄하면서.
다시 보지 말자 이제.
<laughs> 우리가 가평으로 엮이는 건 오늘로서 마지막이야.
이별 식탁. <laughs>
생일 축하 파티 겸 송별회.
뭐야, 상훈이가 우리 너무 싫어해. 롤도 같이 안 하고.
내가 그 하니까 안 하는 거지 너는.
너? 너네?
미친 새끼.
그런 척.
한번 쳐디지만 정글에 그냥 땅 꺼지게 좀 씨발 하는 거지 개새끼.
저거 찍히고 있는 거야?
어. 난 진짜 저렇게 안 살아야지.
니 <laughs> 와, 방송의 위력은 굉장했다.
주호는
몰라.
아, 못 올 것 같은데.
연락을 애초에
회피하면 올 것 같은데?
롤 다섯 명 딱 되긴 해.
앉아있네. <laughs> 피씨방 왜 가?
막상 하면 재밌게 할 거잖아. 근데 또 청하면 이 어느, 어느 한 새끼 갑자기 유미픽 가서
이 자식 또 씨발 또 개빡쳐가지고 또 딱
나 너 원대 원대 입국 닦고 있고 그냥 실수 춤을 아씨 이러고 있고.
유미가 재밌는 걸 어떻게 씨발.
어 미드 솔킬 쳤다 이거. top 봐주면 top은 뒤지게 잘하던데 어 미드 솔킬 뒤지게 따이더라. 인정?
지 개새끼.
인정?
여보세요?
새끼. <laughs>
세피 한번 올 거야?
그대의 눈동자. <laughs>
지금쯤 슬슬 씻고 나오고 딱 맞거든?
안
야, 올 때 물 하나만 더 달라고 해줄 사람?
그냥, 그냥 주문해.
영순아, 연습해보자.
안 돼, 그 씨발.
아침에 솔직히 우리 거, 어차피 우리 거 가져오게 돼.
아니, 김치 산만해가지고.
올 때 물 하나만 더 달라 해봐.
개새끼.
물 두 개 달라고 해.
다리 보고 놀라겠네, 씨.
두 개 하나.
미친 소리 하고 있네.
막상 보면 개, 개쫄아가지고.
뭐해.
이거 하나만 더 와라. 난 과일 소주 마실래.
어우, 씨발, 어우.
아, 나는 안주도 안 먹고, 씨.
막상 초 시키니까 개, 또, 씨발, 또 지랄하고.
뭔 상관.
막상 안 좋으면 씨 먹을 거면서.
네 돈 있냐?
나? 나 진짜 숟가만 가지고 왔어.
어. 얼마?
만 원.
까봐, 까봐.
지, 지랄, 이 지랄이야, 이거 지랄이야, 이거.
이래놓고 피씨방을 간다고? 에이, 개새끼야.
개새끼야. 너이 새끼야. 맞아, 피씨방한테 씨발. 영시간 뒤에 개새끼.
아, 맞아. 너 왜 얘 안 때려?
누구야?
너 왜 얘 안 때려? 니 애비 그거 왜 안 때려?
뭔 소리야?
헤드신 거 왜 안 때려, 씨발.
안 했어!
톡방 내가 보내줬잖아.
개소리야. 어?
톡방에서 보내줬잖아. 내가 편집해가지고.
아니, 김평, 김평일이란 사람이 에비카 김일성이라고. 이게 왜? 아니,
그 와중에 쳐 흘렸네.
아까 물 흘린 거잖아. 그럼 너가 전화를 해봐, 재현이한테.
씨발. 내가 왜 해야 되는데? 왜 그렇게들 다 X같이들 쳐다보지?
이거 같으니까. <laughs>
삐빅 정답입니다.
내가 배를 못 누르겠거든?
뭐? 무슨데?
쟤네 거네.
팅글배.
우리 거네.
쟤네 보면
뭐 시켰어?
이거 하나만 주지.
아빠찌개.
그래도 이런 자리에 주호가 있어야 되는데.
왜 죽었어야 되는데?
재밌거든.
뭐가 되는데?
뭐가 재밌겠어.
딱 말하면 이제 재미있는 애랑 재미없는 애 딱 나뉘잖아.
지금 내가 누군데?
민우. 왜 안 먹어?
코로나 걸릴까봐.
지랄, 이거 꼭 가고 다 또.
난 이 받았던 거 함부로 먹으면
난 니가 걸려.
또 씨발 같이 먹었잖아 또 이렇게.
안 돼.
아, 상 퇴출을 위하여.
<laughs> 위하여.
아, 위하여.
상훈아 생일 축하한다!
아직 한 시간 남았다. <laughs>
케이크라도 하나 사올걸.
우리가 먹게?
어.
귀찮게 시리.
과일 소주는 미술관이.
아, 이거 한 잔만.
소주야 그거?
어, 소주에 그냥 과일 섞, 과일.
됐어, 됐어, 됐어. 이게 소주 맛이 더 강하네.
이런 게 의외로 뻑가 여자.
두 손.
너 안 먹지? 왜?
맛있네.
왜 그렇게 쳐다보세요?
아우, 왜 이렇게 배가 부르지?
왜 술이 오늘 몸에 안 받아?
배불러. 아까 밥을, 밥이랑 라면 먹고 왔더니.
아, 어쩐지 그렇게 돼지마냥 처먹을 때부터 알아봤다.
근데 너가 나보다 더 있잖아.
야, 알았어. 저번에 어, 왔네.
맞네.
맞네. 전화를 왜 안 받아?
이제 잊을게요. 어? 아니, 여기는 소주 마시는데.
잘 있었냐고?
뭐라고?
잘 있냐고.
자리 있냐고? 자리 없어.
뭔 개소리야, 씨발.
너 방송 중이니까 여기 치면 안 돼.
어, 지금 트위치 생방송이야, 지금.
어, 트위치 생방 중이야.
어.
우리 근데 좀 있으면 정지 먹을 것 같아. 왜요?
어, 영구형, 영구형 제가 영구형.
욕을 너무 많이 해서. 일단 연근이 있는 것 자체가 위험해, 아주 위험해.
위험해.
고위험군이야.
뭔 얘기를 할지 몰라.
재현아, 너 방송한다며.
우리,
빨리 좀 내가
어?
아니야? 우리 뜨기도 전에 사과 방송 해야 될 수도 있어.
재현, 재현아, 너 방송한다며.
<laughs>
재현아.
너도 가평피플의 일원으로서
아, 주, 아, 주호가 들었어. 주한테 들었어.
재현아, 같이 방송할래?
재현이도 오버워치로 방송한대.
우리 게임
나 팝콘티비에서 방송할 건데.
어, 캠, 캠 있어?
난 사과티비.
아, 인재네.
<laughs> 나 윙크티비.
꿀티비.
<laughs> 이거 왜 쳐는 거야, 씨발, 대체 이거.
어, 지는 아닌 척. 어, 지는 아닌 척.
개새끼들, 씨발, 대가리 그렇게 이거.
이 씨발 유튜브에 있다.
예쁜 여자, 네.
병신들, 씨발.
이지랄. 예쁜 여자 아무 노래
상훈이 없는 상훈이 생일 파티 좀.
열두 시 언제 되냐?
여기 그거 해주는데 생일 파티 노래 틀어주는 게. 상훈이 없, 상훈이 없지. 상훈이 생일 파티 노래 틀고.
한 시간 남았어.
상훈아 앉아봐.
아, 상훈아.
너도 앉아?
상훈아 한잔하고 가라.
그럼 우리 콘치즈는?
왜?
콘치즈는?
서비스 안 줘?
어, 진짜 안 줘?
진짜 안 줘, 상훈아 콘치즈?
진짜 안 주는 거야?
와, 진짜 안 주네.
와, 개새끼다, 저거.
와, 진짜 개새끼다.
와, 진짜
아, 진짜 안 줘?
와, 존나 씨발.
야, 나는, 나는, 나는 저 새끼 알바할 때
와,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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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왔을 때 뭘 줬는데.
아, 진짜 안 주는 거야? 안 주는 원래 안 주는 거야?
<laughs>
생각해서 찾아와줬더니.
양 많이.
상훈아, 우리 테이블 두 개다.
양 많이.
상훈아, 난 콜라가 좋아.
상훈아, 난 사이다.
아니 아이스크림 하나씩 돌려도 상관없는데. 원래 물어보줘야 돼.
힘을 키워! 힘을 키우라고!
기압으로 극복해.
더 미인보다 더 하나도.
왜?
이건 뭐야?
왜? 뭐야 이게? 김치볶음밥인데 뭔지 살짝 좀 이상해.
온지 일주일 됐다고. 가서 가서 후회해야만 해.
내가 생각하는 그냥 김치볶음밥.
기압으로 해결 안 되는 게 없어. 텐카이.
그럼 빰 쳐맞겠지, 씨.
그때 텐카이 해야 돼. 텐카이.
알바, 알바하면서 많이 늘었, 많이 늘었네?
알바하면서 산사이브를 다 치우네 그냥.
전에 많이 수줍어했더니 그냥. <laughs>
저거 소리가 왜 저래? 저거 터지는 거 아니야?
더 쳐줘?
터쳐봐.
저도 죽어요. 괜찮아요.
터쳐봐.
안 죽어.
뭐 다른 거구나. 사장 불러와.
막상 불러면 뒤집었을 거야.
어, 알바생이 아니라 일을 잘하더라고.
막상 불러왔으면 씨, 그냥 이딱 치고 그냥 이 새끼 불렀는데요? <laughs>
오케이. 우리가 될것 같은데?
이미 해가지고. 오우 씨.
오, 씨.
뭐야.
돈 내.
방송 켜져 있다고 왜 이렇게 찐따 컨셉 잡아?
맞아, 씨발.
동정표라도 얻어볼 생각이야? 역겨운 새끼.
이미지 관리 해야지.
이미지 관리 같은 소리야, 씨발로.
우리가 우리가 콩으로 하면 끝인데?
분명히 그 새끼, 야, 우리 가평피플 카톡방 한 번만 캡처해서 올리면 너 끝이야, 놈아.
이 새끼야 그냥.
아, 다 삭제, 새끼들아.
우린 남아있어.
어, 캡처 있어.
<laughs> 우린 남아있어.
응, 캡처 있어.
응, 다 삭제야, 씨발.
응, 캡처 있어. 미안한데.
올려놓고 바로 삭제야, 씨. 이게야, 기능이 이제.
빨라, 얘네, 진짜.
스크린샷 찍는 것보다 삭제하는 게 더 빨라.
어, 찍어야겠다. 삭제된 메시지입니다. 이랄.
아, 오늘 김정은 두 개 찍혔어.
<laughs> 캐치.
느리더라고. 무빙이 느려.
와, 그래도 하는 말. 합성 존나 잘하네. 이지랄. 에라이, 개새끼.
방금 존나 하던데? 뭐 완전 난 줄 알았잖아.
응, 너야?
나 아닌데?
응, 너야? 응, 너야? 응, 너야?
합성 잘해, 종현아?
바로 캐치.
너? 합성 잘해?
아, 너 잘하던데?
너 합성 잘할 것 같아.
무슨 소리야?
합성해줘?
이쯤에서 그의 약력을 소개한다.
아, 아, 자기소개를 하고 있어. 나 유튜브 하고 싫다고.
장구소리를 왜 해, 씨발.
이름 강지우, 서울 H고등학교.
아니 그래야 씨야.
쌍둥이. 꿀벌 같은 남자, 갖고 싶은 남자.
알아.
모든 여자의 선망유산, 키 백팔십, 목소리가? 어? 돌고래보다 낫다?
야, 돌고래보다 높은 게 사람 새끼냐.
그러니까 낫다고 씨발.
여성 K와 여성 P가 사이에 껴있는 그 남자. <laughs> 그의 이름 강지우.
정체를 알 수 없는 남자. 그걸 뭐 질타는
저 새끼. <laughs> 그 새끼. 그의 별명 최반론. 지금부터 그의 양면을 소개한다.
여자친구, 여자친구랑 하고 내랑 증거 있어?
내란 증거 있어?
어머니에게 어머니에게 일 분 안에 십삼 초 판차가 제공하는 남자.
이거가 없잖아.
일 분에서 일 초도 늦으면 바로 맥도날드 시키는 남자.
일, 이, 삼. 엄마, 십 지났어. 나 맥도날드 갔다 올게. 아들 어디야? 어, 엄마 나 맥도날드 끊어 끊어.
일곱 시, 일곱 시 삼 천에, 아, 씨, 가겠다, 그냥.
어, 엄마 나 맥도날드 끊어 끊어. 그리고 이거 밥 차리는 건 어떡해? 아, 안 먹어. 엄마가 먹던 거야.
애 키우고 있는 아내에게 생활비 뺏는 남자.
이런 기생충 같은.
그러면서 아내를 기생충이라 비하하는 남자. 그 이름 김영근.
상훈아, 십오 분 남았는데 사다리 타기 할래? 인당으로 말래?
그래, 그럼 이거
생일 선물,
어, 병.
한 번 더 가해라.
생일 선물 받기 싫다는 거죠.
생일 선물 받기 싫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 그럼 선물 어떡해?
뭐 가져왔어?
아니, 나 이거 기프티콘 사놨는데.
나도 그냥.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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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야야야, 가위바위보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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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초 최상훈 대기. 안 안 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기프티콘 뭐 샀는데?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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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혼자 얘기했으면 빠져야지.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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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빠져야지. 혼자 얘기했으면. 안 안 되면
Thank you.
아, 혼자 이겨서 빠져 빠져 빠져.
혼자 얘기했으면 빠져. 혼자 얘기했으면 빠져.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되면
아니, 가위바위보 아니, 혼자 이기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혼자 얘기했으면 빠져.
혼자 이겨서 빠져.
안 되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이겼다!
혼자 얘기했으면 빠져.
혼자 이겨서 빠져 빠져.
나야. 야, 혼자 얘기했으면 빠져. 나야. 내가 이겼어.
진짜 진짜 걔 미친 새끼들이다.
다 빠져, 그냥. 이거 뭐야?
그래서 뭐 샀는데?
뭐 하는데?
문화상품권.
뭐 얼마?
만원.
저는 삽니다. 칠천 원에 살게.
뭐, 뭐 오천 원, 씨발.
자, 가평 아니 잠깐 잠깐 건배사
원샷 하자 지웅아.
독박한다.
하자 건배사.
자, 상훈, 상훈이의 생일을 축하하며.
성공을.
아직이야. 열두 시에 해야지, 그거는.
열두 시야. 가평피플 유튜브를 위하여.
위하여. 과연 잘 될까?
존망.
망해도 상관없지. 근데 우리끼리 하는 거야.
만약에 구독자가 한 삼십만 명 된다? 그때부터 이제 야 이거 편집 내가 했는데 씨발 나 일당 안 줘? 이지랄 편집 갑자기 야
아, 돈 나, 돈
야, 야,
월당 이백오십 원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분배.
야, 만 명만 넘어도 편집자 구한다.
열두 시까지 팔 분 남았다.
아, 상훈이 우리랑 놀기 싫은 거 아니야?
야, 열두 시 되면은 바로 생일 축하 노래 부르는 거야.
저것 때문에 아무도 없는데 씨발 집에서 뭐 하는 거야?
존나 밟으면 되는 거야? 어? 밟으면 돼? 존나 패도 돼.
아니, 그냥 일단 생일 노래 부르고 상훈이 오면은 상훈아 생일 축하해 하고 우리 가자.
지금부터 미리 손목을 풀어놔야 돼. 조금 때리면.
일단 이건 다 먹고 가야지.
난 안 먹을래, 배불러. 돈도 없어, 그리고.
아, 소주 먹지 말걸 씨발.
너 쳐다보는 거 아니야.
난 너 쳐다보는데?
그러니까 나 너 쳐다보고 있다고.
나도 쳐다보는데?
저 새끼가 갑자기 옆에서 이 하고 있어. 병신이야?
아, 얘한테 한 말이었어?
쟤한테 한 거야.
쳐다본다고 되네 그냥. <laughs> 저 새끼 보지 마 그냥.
남의 여자를? 내가 씨발 남의 여자를 보든 말든 뭔 상관이야. 충격을 금치 못하는 아니 남의 여자를 페북 보는 게 씨발 뭔 잘못인데. 같이 있는 사람 페북 잘못한 거야? 아니?
아니?
충격을 금치 못하는.
이 새끼 정준하네, 씨발.
맞아, 상선이는 없잖아. 힘내, 준이야. 파이팅!
준이야, 일단 손부터 풀고 말할까, 우리? <laughs> 그거 정준하 아니야, 씨발. 그거 봤어? 뭐야?
정준하라고?
정준하 불륜 그거?
응?
무한도전에서 말했잖아. 아름다운 불륜인데 아름다우면 괜찮다 그거 했는데 정준하가 네라고 대답해가지고 씨발.
그럼 개새끼야. 살인도 씨발로 막 아리다면서 괜찮은 거야 씨발.
미친 소리 하네 씨발. 살인이랑 불륜이랑 스케일이 같아 개새끼야?
살인 살인도 씨발 아름답게 살인하면 씨발 아니야 그게?
살인을 도대체 어떻게 아름답게 살인할 건데?
도대체 사연은 어떻게 아름다운 거야?
되게 막
진 몰라 진?
어, 나 그 생각했어.
뭐?
진 진.
진?
진 같은 소리 하네.
씨발, 랭캡, 나중에 랭캡 할 때 상대 신 나오면 뭔데?
뒤지게 좋아.
아, 진 나왔네 씨발. 이겼다 이번만은 이겼다.
우리 팀 매일 피케어 씨.
아, 끈승 게이드.
존나
진도 잘한 얘 잘해.
맞아 그냥 그냥 다 맞춰. W랑 Q 운이랑.
정도가 몇 시야?
지금 열두 시야.
상훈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상훈이 생일 축하합니다.
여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상훈아, 선물 받아가!
선물은 생일빵이야.
집 간 거 아니야?
집 갔으면 레전드.
상훈아, 일로와.
상훈아 일로와. 생일 축하해.
아, 생일 축하해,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뭐 들고 있어.